한방적중 적중 내역입니다. 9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김천상무 대 FC안양 시작하겠습니다. 2주간의 휴식이 독이 되었는지 지난 경기에서는 상대의 압박에 대응이 잘 안되는 모습, 다만 지난 경기를 워밍업으로 생각하고 기본적으로 홈에서 5월 이후 패배가 없는 좋은 흐름이라는 점은 확실히 긍정적일 것. 지난 경기에서 소극적인 몸싸움으로 인해서 문제를 드러냈던 수비도 홈에서는 4경기 연속 무실점을 기록하고 있다. 안양은 후반전 페이스가 매우 떨어지는 것이 문제, 골을 넣는 데는 큰 문제가 없어 보이는 상황이나 8월에는 매 경기 후반에 실점을 당하고 경기를 망치고 있는 상황이다. 90분 이후에 두 골을 실점하고 3-4로 대역전패를 당했던 아산전 같은 케이스도 있을 정도, 현재로서는 휴식 라운드가 있기 전까지는 후반 실점 가능성은 높게 봐야 할 듯하다. 안양의 후반 실점률을 감안하면 김천이 상당히 공격적으로 성과가 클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홈에서의 강세가 뚜렷한 김천의 특성을 생각하고 지난 경기로 실점 감각을 되찾았다는 것을 감안해 김천의 승리를 생각해도 좋을 것으로 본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요일 전남드래곤즈 대 천안시청 시작하겠습니다. 에이스 발디비아를 빼고도 1-0으로 승리를 거두었다. 기상 상태가 좋지 않아 발 밑으로 뭔가를 하기에는 어려울 것이라고 판단했고 하남을 발디비아 대신 투입해서 공중볼을 노린 것이 적중, 홈에서는 4월 이후로 쭉 무패를 달리는 등 표를 향한 발걸음을 재촉하는 대동력이 되고 있는 상태. 물론 천안의 최근 분위기와 수비 상태가 심상치는 않다. 부천까지 잡아버리면서 창단 이후 처음으로 연승을 달렸다. 물론 공격력에 있어서는 지난 경기에서도 프리킥으로 한 골을 겨우 성공시키는 등 믿을만한 상황은 아니다. 다만 상대의 공세를 극단적인 수비로 막아내는 퍼포먼스는 상당히 좋고 시즌 내내 수비로 인해 고통받으면서도 수비 조직력을 키운 보람은 느끼고 있는 상황으로 보면 되겠다. 홈에서 강한 전남이 기본적으로는 우세일 것. 지난 경기에서 에이스를 아끼고 승리를 거두기도 했다. 다만 천안의 최근 수비 조직력과 기세 자체도 만만하지 않은 상황이라 전남이 홈임에도 많은 득점을 담보하기까지는 어려울 것으로 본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요일 성남FC 대 충북청주FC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경기에서는 전방 압박으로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은 것이 주요했는데 충북청주를 상대로 이 방식이 통할 것 같은지는 의문. 아직 충북청주의 수비에 균열이 있는 상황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지난 경기 상대인 김천은 2주간의 휴식기 때문에 실전 감각이 땅에 떨어진 상황이었기 때문 오히려 강한 압박으로 인해서 후반 실점률이 더 올라가지는 않을지 걱정해야 할 수 있다. 지난 경기에서는 상대가 선제골을 넣고 잠가버리자 이를 뚫어내지 못했다. 그래도 한 골로 상대의 공격을 잘 제어하면서 수비의 문제를 드러냈다고 보기는 어려웠고 조르지 등 외국인 선수들의 폼도 나쁘다고 보기는 어려운 상태. 견고한 수비로 전반을 버티고 성남의 고질적인 약점인 후반의 승부를 걸어보는 것도 생각해볼 수 있을 것. 충북청주의 수비가 문제였다고 보기는 어려웠던 것이 사실이었고 이를 바탕으로 전반을 버티고 성남의 약점인 후반 실점률 증가를 노려볼 수 있을 것. 성남이 압박 위주로 나서는 상황에서는 체력적인 면을 상당히 소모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대전시티즌 대 수원 삼성블루윙즈 시작하겠습니다. 여전히 수비에서는 미숙함이 있지만 조유민의 복귀 이후에는 그나마 좀 나아졌다는 평가. 물론 실점 가능성을 배제하기는 어려워도 이민성 감독이 추구하는 공격적인 스타일로 수원 삼성의 붕괴된 수비를 공략하는 방식으로 화력전을 유도한다면 전반적인 결과는 좋을 가능성이 높다. 올 시즌 수원, 전북, 울산 등 K리그를 주름잡았던 명문팀에게 강했다는 점도 상당히 긍정적. 꼴찌로 추락하고 말았다. 수비진과 공격진에서 불투이스, 아코스티의 부상 소식이 들려오면서 이 와중에 전력이 더 떨어져 버린 것은 덤. 지난 경기 300의 퀄리티가 나쁘지는 않았다고는 하나 대구는 어차피 공격력으로 승부를 보는 팀은 아니다. 오히려 상대의 공세적인 운영에 고생할 확률이 높을 것이고 상대의 강한 압박에 카즈키도 고전할 가능성이 높다. 대전의 승리를 기대해본다. 수비진에서의 실점 확률이 아주 적다고 하기는 어려우나 일단 화력으로 수원 삼성을 상대한다는 플랜도 있다. 수원 삼성의 추가적인 전력 누수도 있는 상황이고 조유민의 복귀 이후에는 대전 300의 안정감도 아주 떨어진다고 보기는 어려운 것도 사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제주유나이티드 대 FC서울 시작하겠습니다. 남기일 감독이 인터뷰를 조기에 종료하는 등 최근 페이스가 좋지 못하다는 것을 티내고 있는 상황이다. 그 인터뷰 와중 감독이 공격수들의 폼을 지적하는 모습이었는데 사실 지난 경기에서도 공격의 세밀함이 떨어지는 등 제주의 전술적인 세부 사항이 부재한 듯한 모습, 공격 부진에는 선수들의 폼만 탓할 건 아니라는 이야기다.
꾸준히 공격적인 모습으로 상대를 몰아붙이고 있기는 하나 지난 경기에서도 9개의 유효 슈팅 중 하나도 골로 연결된 것은 없었다. 나상호의 폼이 전반기만큼은 아니고 팔로세비치도 카드 징계로 결장하게 되는 등 서울의 기조와는 별개로 득점력을 크게 기대하기 어려운 것이 사실. 오히려 강한 압박으로 인해서 수비에서 문제를 드러내는 경우도 상당하다. 세부적인 전술적 무브가 제주에 부족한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서울도 공격적인 결정력에서 약점을 드러내고 있는 상황이다. 물론 매우 공격적으로 나서는 서울이 조금이나마 공격적인 기회를 만들 수는 있을 것 같으나 스코어 이외에는 뚜렷하게 추천할 만한 요소가 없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